저는 왕실에서 태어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제가 신의 자식이라고 믿게 되었어요. 역사에서 비슷한 상황의 예로 로마 제국을 통치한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들 수 있습니다. 카이사르는 로마인들 사이에서 신적인 지위를 얻었고 신성한 자질이 그에게 귀속되었습니다. 특히 로마 제국의 후기 황제들은 자신을 신으로 표현하고 홍보하기 위해 이러한 신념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에 대해 간단히 언급하자면 그는 로마 공화정의 정치인으로 등장하여 나중에 독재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로마 제국의 정치 및 군사 개혁을 수행했으며 로마가 군주제 방향으로 전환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는 눈물이 가득한 눈으로 제 동상을 바라보면서 제가 죽을 나이가 되었을 때 제가 세계의 절반을 정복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는 저와 같은 나이였지만 잠시 생각해보니 자신이 세상에서 가치 있는 것을 성취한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미 한동안 자신의 삶에 대해 의문을 품고 있었고 이 순간, 이 인식, 이 깨달음은 카이사르의 인생 전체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제 스승 중 한 분은 제가 나중에 정복하게 될 땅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으며 역사상 몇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철학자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그는 자연과학에서 관찰과 실험의 중요성을 강조한 최초의 철학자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영우는 중세까지 서구 세계의 과학적 사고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과학뿐만 아니라 윤리, 정치, 형이상학, 논리학, 문학 등 다른 많은 분야에도 중요한 공헌을 했습니다. 제 생전에는 소빙하기의 영향이 느껴졌어요. 태양의 활동성이 떨어지고 기온이 평균보다 1, 2도 낮았죠. 저는 또한 우리 민족 최초로 바다를 횡단한 사람으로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제 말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말 중 하나입니다. 그는 제 캠페인에서 충성스러운 친구이자 전투에서 강력한 동맹이었습니다. 거칠고 자유분방하며 검은색의 덩치도 아주 컸죠. 아무도 그를 길들일 수 없었죠. 제가 12살 때 말을 처음 만났고 첫 번째 시도에서 말을 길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말이 햇볕을 무서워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햇볕이 들지 않는 그늘에 두어 말을 진정시켰죠. 그 후 말과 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고 그는 항상 제 캠페인에서 제 곁에 있었습니다.
그는 전투에서 저에게 큰 이점을 주었고 힘과 속도로 적을 겁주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전투 중 창에 맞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저는 말의 죽음에 매우 슬퍼서 그를 위해 큰 장례식을 치르고 그가 죽은 곳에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저는 이 도시의 이름을 제 말의 이름을 따서 지었어요. 매우 유명해진 내 말은 많은 예술 작품과 문학 텍스트에 등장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고 기억되고 있습니다. 제 말과의 이야기는 인류에게 우정, 용기, 충성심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저는 아버지가 세운 군대를 이끌며 아버지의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적과의 첫 전투에서 나는 그를 물리치고 그의 군대를 해산시켰어요. 그는 너무 빨리 달아났고 나는 그의 보물과 하렘을 점령했습니다. 이 전투 후 나는 군대의 눈에서 내 입지를 강화하고 내 권위를 비판하는 오만한 지휘관들을 제거했습니다. 제가 지휘한 군대의 병력은 약 4만 8천 명이었습니다. 이 숫자는 당시에는 매우 많았지만 오늘날 네덜란드 왕립군과 같은 많은 국가의 군인 수보다 훨씬 많습니다. 나는 강력한 해군이 없었고 비용이 덜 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육지에서 바다를 정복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내 시대에도 논의되었던 해군을 조국에 보냈습니다. 심지어 해안 근처의 섬을 포위하기 위해 바다를 가득 채운 다음 정복한 적도 있습니다. 점쟁이가 내가 포위한 도시가 월말에 함락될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렇지 않자 달력을 이틀 뒤로 옮겼고 우리나라는 저 이후에도 두 가지 다른 달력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나의 정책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균열을 일으켜 오늘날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는 군대보다 그 땅의 문화를 더 존중하여 이집트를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의 아들의 지위에 올랐습니다. 대중의 의견과는 달리 나는 많은 땅을 떠난 적의 평화 서한을 거부했고, 지구는 두 개의 태양을 견딜 수 없고 아시아는 두 명의 왕을 견딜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나는 항상 바빌론에 살았던 갈대아인들의 점술을 존중해왔고 그들의 예언이 많이 실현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내가 만든 운동으로 서양을 동쪽으로 가져왔다고 주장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양의 발전은 내가 정복한 동쪽에서 온 사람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영향력은 불교와 유대교와 같은 종교와 그리스 도시 국가의 기능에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트로이에 왔을 때 나는 호머와 적의 상징을 가지고 연극적인 입성을 했고 이후 나의 많은 행동은 이러한 상징과 연극적인 몸짓으로 병사들을 격려하고 나를 믿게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나는 프리기아의 태양신 사바지오스에게 바쳐진 신전 중 하나에서 발견된 전차에 대한 예언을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방식으로 풀었고 내가 한 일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그 예언과 내가 한 일에 대해 생각하면 동의할 것입니다. 승리를 거둔 후 저는 제가 태어난 땅의 사람들과 제가 정복한 땅의 사람들의 눈에 다른 위치에 있었습니다. 한쪽은 제가 그들과 같은 시민이 되기를 원했고 다른 쪽은 제가 마치 신의 일부인 것처럼 행동하기를 원했습니다. 제가 새로운 땅에 가져온 갈등의 영향 중 하나는 묵시록의 출현이었습니다. 나는 또한 죽은 자에 관한 이 땅의 문화를 바꾸려고 노력했고 많은 곳에서 반란에 직면했습니다. 저의 진보는 인도 내륙으로 계속 이어졌습니다. 저는 많은 손실에도 불구하고 소위 난공불락의 땅을 극복했습니다. 이것은 군대보다는 내가 구축한 병참 시스템의 성공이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이자 연인이 죽었을 때 나는 슬픔을 묻기 위해 전투를 선택했습니다. 나는 가차없이 공격하여 이 땅의 모든 병사들을 칼 앞에 세웠다. 내 삶을 기록한 사람들은 내가 그 사람들을 내가 잃은 사람을 위해 희생했다고 믿었습니다. 내 죽음은 예언에서 예언되었지만 나는 예언을 듣는 대신 철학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조건을 준비했습니다. 내가 죽던 날 나는 메모로 왕이 죽었을 때 흐린 날이었다 라고 썼습니다. 내 평생의 정책은 평화와 평온을 만들기보다는 싸우는 것이었고 나는 전쟁을 구실로 나에게 불리한 모든 부정적인 상황을 해결했습니다. 그들은 내 시신을 내가 세운 여러 도시 중 가장 유명한 도시에 묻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그 도시를 정복한 모든 지휘관들이 내 무덤을 방문했습니다. 때때로 그들은 트로이에서 그랬던 것처럼 내 소지품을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저에 대한 해석은 다양하지만 역사가들은 제가 학살은 말할 것도 없고 적과도 싸웠던 편집증 환자였다는 데 동의하고 있습니다.